자, 이번 주제는 등비수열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등차수열 공부하셨죠? 자, 등차수열을 공부하면서 수열에 대한 어떤 느낌들을 조금 받으셨을 겁니다. 조금 익숙해졌다 이 말이죠. 그래서 등비수열부터는 속도를 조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등비수열은 간단합니다. 일정한 수를 곱하여 만들어지는 수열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숫자의 배치 상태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2, 4, 8, 16, 32. 이렇게 보게 되면은 20 곱해지고 있죠. 이렇게 20 곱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숫자의 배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 곱해지는 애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공비. 아시겠죠? 이걸 공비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등차 수열과 마찬가지인데 일반항을 구해 보셔야 되겠죠. 일반항이라고 하는 건 여기 n번째 있는 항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좀 적어보게 되면은 A1, A2, A3 이렇게 간다고 봤을 때 n번째 있는 애 AN입니다. 자, 그러면 A1을 우리가 A라고 본다면 두 번째 항은, 자, 공비는 R로 봅니다. R, R. 자, 그래서 R을 곱해주게 되면은 AR 되겠죠. 세 번째 항은 AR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숫자와 여기 있는 숫자와 여기 있는 숫자를 비교해 보시면 하나 작죠? 그죠? 그럼 n번째 있는 애는 어떻게 될까요? n번째 있는 애는 ARN-1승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등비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ARN-1승으로 정해지는 겁니다. 자, 일반항은 등차 수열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반항은 이 수열 전체를 대표하는 항입니다. 그래서 이 일반항이 구해지게 되면은 내가 목표로 하는 어떤 특정한 항이라든지, 그죠? 어떤 순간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했을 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일반항 구해볼까요? 연습하는 셈 치고 지금 보시면 첫 번째 항이 2죠. 공비가 2입니다. 그러면은 일반항은 A, R, N-1승이 되면서 지수법칙상 AN은 2의 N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좀 볼까요? 자, 이런 거 1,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이렇게 간다면 첫 항이 1이고 2분의 1씩 곱해지는 거 알겠죠? 2분의 1씩 곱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반항 AN은 1 곱하기 AR n-1승이 되면서 1은 사라지겠죠. 그래서 2분의 1에 n-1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겠죠? 자, 이렇게 일반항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등차 수열과 마찬가지입니다. 점화식으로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혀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A1에다가 R을 곱하면 A2가 되죠. 자, A1에다가 R을 곱하면 A2가 됩니다. 그러면 A3는 어떻게 되죠? A3는 A2에다가 R을 곱하면 됩니다. A4는 A3에다가 R을 또 곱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AN에다가 R을 곱하면 AN 더하기 1이 된다. 이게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점화식입니다. 자, 조금 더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AN 더하기 1은 R 곱하기 AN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은 이건 등비수열이다라는 걸 뜻하는 겁니다. 괜찮겠죠? 자, 그 다음에 AN을 나눠서 이렇게 적어도 되겠죠. AN분의 AN 더하기 1이 R이다. 그래서 이건 읽을 때 비율이 R로 일정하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비율이 R로 일정하다. 자, 등비수열 괜찮죠? 제일 중요한 건 일반항입니다. 일반항 구하는 공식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등비수열에 대한 내용은 좀 이해되셨을 거니까 등비중항을 좀 볼까요? 등비중항은 뭐냐면은 세 수가 ABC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을 때 요 세 개가 가지는 특정한 식입니다. 얘죠. B제곱은 AC. 다르게 말하면은 가운데 있는 애를 제곱하게 되면은 양 끝에 있는 애를 곱한 거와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등비중항은 A, B, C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비를 R이라고 생각했을 때 B는 AR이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 C는 어떻게 되죠? AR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B제곱은 A제곱 R제곱 되겠죠. 그리고 A 곱하기 C는 어떻게 되죠? 얘도 A제곱에 R제곱 되면서 얘가 같아지는 게 눈에 보이죠. 그래서 B제곱이 A 곱하기 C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괜찮겠죠? 세 수가 등비수를 이룬다라고 이야기하면은 가운데 있는 거 제곱한 거는 양 끝에 곱한 거와 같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등비중항은 도형 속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자, 도형입니다. 자, 첫 번째가 여러분들 소공식 기억하고 계시죠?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A, B, C 이렇게 내렸을 때 요걸 수직으로 내렸을 때 요걸 H, 그 다음 요걸 X, 요걸 Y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공식에서 어떤 게 있냐면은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와 같죠? 그 말은 A 제곱은 X 곱하기 C와 같습니다. 이거 등비 중항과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있는 항이고 이게 첫 번째 항, 가운데 있는 항, 끝에 있는 항. 이게 제일 크겠죠. 이렇게 도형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 봤을 때 h제곱은 x 곱하기 y가 되겠죠. 그래서 h제곱은 x 곱하기 y가 되면서 자, 이변과 이변과 이변이 등비 수열을 이루게 됩니다. 당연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 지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그죠? 그래서 b제곱은 y 곱하기 c다. 이것도 등비 중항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변의 길이가 y, b, c 요게 등비 수열을 이루게 돼요. 요 그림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상식이에요, 상식. 등비 수열을 하는 데 있어서. 자, 다음 이런 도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중3 과정에서 이런 공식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접선이 있고 이렇게 지나간다고 봤을 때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 요 길이를 C라고 보면은 여기서 공식이 A제곱은 B 곱하기 C라고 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제일 짧은 변, 그 다음 변, 그 다음 변 이런 식으로. 괜찮겠죠? 등비중항이 이렇게 도형 속에서 나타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등비중항과 등차중항을 합쳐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좀 칸막이를 좀 할까요? 구분을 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등차중항과 등비중앙의 관계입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A, B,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B라고 하는 애는 2분의 A 더하기 C죠. 그죠? 만약에 A, B, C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 라고 한다면은 B제곱이 A 곱하기 C와 같습니다. 이때 B는 루트 AC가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2분의 A 더하기 C, 그죠? 루트 AC. 자, 루트 AC 많이 봤죠? 이거 이름이 뭐죠? 얘는 산술평균입니다. 얘는 기하평균이죠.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해서 이런 관계가 있죠. 2분의 A 더하기 C는 루트 AC보다 크거나 같다. 요 관계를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름이 바뀌죠. 이게 뭐죠? 얘가 등비중앙, 등차중앙. 얘는 뭐죠? 등비중앙입니다. 그래서 등차중앙이 항상 등비중앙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말만 바뀌는 거예요. 말만. 아시겠죠? 자, 기억해 주세요. 요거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자, 등비수열에서는 일반항 구하는 거. 어떤 수열이든 일반항부터 나와야 됩니다. 일반항 ARN-1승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방식. 일반항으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점화식의 형태로 표현되기도 한다. 그럼 이걸 읽을 수 있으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세 수가 등비수를 이룬다 라고 했을 때 가운데 있는 항의 제곱은 양 끝에 있는 애 곱한 거와 같다. 그래서 이 등비중앙이 도형 속에서 보니까 요런 형태로 나타나더라. 이 세 변의 길이가, 그죠? 등비수열을 띠게 되더라. 요렇게 세 변도 등비수열, 이렇게 세 변도 등비수열, 이런 형태에서도 얘와 얘와 얘 등비수열 띠게 되더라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등차중항과 등비중항의 관계. 요거는 산술평균, 기하평균이기 때문에 등차중항은 항상 등비중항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
정리되시죠? 자, 기본 문제 보면서 등비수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비가 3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A2가 9일 때 A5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등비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 외우셨죠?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ARN-1승입니다. 이때 A가 첫 번째 항이죠. R이 공비입니다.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공비가 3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R이 3이다라는 이야기죠. A2가 9입니다. 당연히 N도 항 번호죠. 또는 항의 개수, 항의 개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항이 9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A2는 A, R 이렇게 되겠죠. 근데 R이 3이에요. 공비가. 그래서 A 곱하기 3이 그죠? 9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첫 번째 항은 얼마라는 이야기죠? 3 되겠죠. 이때 A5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A5는 ARN-1승, AR 4제곱 되겠죠. 그럼 A가 3이고 R이 3이니까 어떻게 되죠? 3의 5승이 됩니다. 아이고, 3의 5승이 아니라 3의 4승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럼 81에다가 3을 곱하는 거니까 243이 답이 돼야 됩니다. 계속해서 일반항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음 문제. 첫째 항이 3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이런 관계일 때 A5의 값을 구하라 그 말입니다. 그죠? 자, 일단 A2. A2는 어떻게 되죠? AR입니다. 그거 분의 A3. A3는 AR 제곱 되겠죠? 빼기 A4는 AR 세제곱 되고 A6은 AR 5제곱 될 겁니다. 이게 지금 4분의 1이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이게 약분이 되죠. 이렇게. 여기는 R만 남습니다. 여기도 다 약분이 되고 여기는 R제곱이 남겠죠. 결국은 R-R 제곱이 4분의 1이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풀면 되겠죠. 이제 4를 곱하면서 넘기겠습니다. 4R 제곱에 빼기 4R 플러스 1이 그죠? 0입니다. 그럼 이거는 2R 빼기 1의 제곱이 0이 되니까 결국 R 값은 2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럼 첫 번째 항이 3이라고 나와 있고 공비를 구해놨습니다. 다섯 번째 항 구하라 그 말이니까 A5는 A, R, N-1승, 4승이 될 겁니다. 그럼 이거는 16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P와 Q를 더하게 되면 19가 답입니다. 자, 이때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해지시면 이걸 바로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웃한 두 항의 B 이렇게 읽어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공비입니다. 그런데 얘는 두 칸 떨어져 있죠. A4, A5, A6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A4에서부터 R, R 곱하면 R제곱이겠죠. 결국은 얘는 결론적으로는 R제곱이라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면 이게 익숙해지셔서 눈에 들어오면 아, 이거 R, 이거 R제곱 이렇게 읽는 훈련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이거 1대 이걸 구하라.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거는 뭘 구하라는 말이죠? 여기 등비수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뭘 구하라? 이건 R제곱 구하라 이 말입니다. 괜찮겠죠? 자, 그리고 요 항에다가 등차 수열과 똑같습니다. A3은 등비수열로 고치게 되면 AR제곱 되겠죠. 얘가 4 곱하기 A1, A죠. 더하기 3A2, 3AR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죠. 그래서 다 날려버립니다. 이렇게. 확실한 거는 날려버리는 거죠. 그럼 R제곱 빼기 3R 빼기 4는 0이 될 겁니다. 괜찮죠? 자, 인수분해하면 4, 1에 마이너스니까 R 값은 4 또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근데 공비가 마이너스 1 되게 되면은 모든 항이 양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죠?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얘는 탈락입니다. 그럼 R 값이 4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R 제곱을 구하라 이 말이니까 답은 16이겠죠. 4번 돼야 됩니다. 다음 문제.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이거 1대 이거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자, A1, A라고 보겠습니다. A9 어떻게 되죠? AR 8승이죠. 그럼 A 곱하기 AR 8승이 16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거는 A제곱에 R8제곱이 16. 상황에 따라서는 제곱근을 생각하게 되면 AR 4제곱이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어떤 걸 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문제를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다음 A3 곱하기 A7입니다. A3은 AR제곱이고 A7은 AR6제곱이 될 겁니다. 더하기 A4, AR 세제곱, A6, AR 5제곱이죠. 그럼 쭉 정리를 해주게 되면 A제곱의 R8제곱 더하기 A제곱의 R8제곱이네요. 끝났네요. 왜? 여기 나와 있죠. 16이라고. 얘 16, 얘 16입니다. 답은 32가 되겠죠. 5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우리가 등비수열 앞에서 문제 보셔서 알겠지만 AR 몇 승 더하기 AR 얼마, A와 R을 이용해서 이 식들을 다시 표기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해보면 A3, AR 제곱이죠. 그 다음 A2, AR입니다. 이게 1이다 이 말이고, 그 다음 A6, AR 5제곱이죠. 빼기 A4, AR 세제곱이 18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등차 수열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자, 등비 수열에서는 기억하셔야 돼요. 등비 수열에서는 식의 비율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것분의 이걸 하시든지 이것분의 이걸 하시든지 비율 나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식과 식을 나누어서 식끼리 나누어서 문제를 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등비수열에서는 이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나눠서 푸는 방식을 기억해 주세요. 등차수열과 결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는 등차수열에서는 예를 들어서 2D가 뭐 4고 A 더하기 3D가 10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연립해서 풀었죠. 연립방정식으로. 근데 등비수열에서는 비율을 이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누어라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걸로 나누겠습니다. 이것분의 이걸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자, AR 제곱에 더하기 AR 분의 AR 5제곱 빼기 AR 세제곱 되겠죠? 자, 이게 1분의 18, 18이 됩니다. 자, 그러면 분모와 분자를 각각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분모를 AR로 묶어주게 되면 R 플러스 1 되죠. 그 다음 분자는 AR 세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R 제곱에 빼기 1이 될 겁니다. 는 18입니다. 그러면 이게 AR이 날아가 버리죠. 그럼 이건 R 제곱 될 겁니다. 그리고 R 플러스 1을 이쪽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요 식이 R 제곱에 R 제곱 빼기 1이 18에다가 R 플러스 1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걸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R 플러스 1, R 마이너스 1 빼기 18에 R 플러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 R 플러스 1이 똑같이 보이죠?
그래서 r 플러스 1로 묶어주게 되면 자, 요거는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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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적어주셔야 됩니다. R제곱 빼기 r에 빼기 18이 될 겁니다. 다시 잘못 적었죠. R 세제곱 빼기 r제곱에 빼기 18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걸 푸시면 돼요. 그죠? 자, 여기서 r 값이 마이너스 1이 하나 나오고, 자, 요거 3차 방정식을 푸는 거죠. 조립제법으로. 자, 그러면 자, 3차식이니까 3차, 2차, 1차가 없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18입니다. 근데 딱 봐도 3 넣으면 되죠. 그래서 3으로 해보겠습니다. 1, 3, 2, 6, 6, 18, 0 됩니다. 그러면 쟤는 r-3에 r제곱 플러스 2r에 플러스 6 되죠. 자, 여기서 또 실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별식을 한번 보는 거예요. 판별식을 보게 되면 b제곱 b-제곱에 마이너스 ac 음수죠. 여기서는 실근이 안 나옵니다. 그럼 r 값은 3밖에 안 돼요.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 아니면 이겁니다. 그럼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자, r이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여기 집어넣어 보세요. 여기 집어넣어 보게 되면 a 빼기 a 이렇게 되죠. 이게 안 맞죠, 이쪽이랑. 아, 마이너스 1은 탈락이야. 이렇게. 그럼 r 값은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이때 a1분의 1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r 값이 3이에요. 그럼 집어넣어 주게 되면 9a 더하기 3a가 1 되겠죠. 12a가 1이니까 결론적으로 a분의 1은 12가 되겠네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번 문제에서는 뭘 기억해야 되냐면은 등비수열에서는 식과 식의 비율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식끼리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때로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요 식을 이렇게 묶어보는 거예요. 요 식 안에서 요 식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식과 식을 나누든지 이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 방식이고, 아니면 요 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그 인수분해한 식에서 얘를 찾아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식에서 요걸 찾는 건 문제를 앞으로 계속 풀어나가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